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월의 둘째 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제는 완연한 여름이요 축복의 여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에게 졸업을 앞두게 하시고 학기말을 앞두게 하시고 새로운 변화와 기회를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깊은 뜻이 계셔서 우리가 살고 있던 조국 대한민국에서 지구의 정반대 동쪽인 보스턴 이 뉴잉글랜드 지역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비싼 물가 속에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 아버지 어려운 학업 속에서 그들이 하루하루를 살게 하시고 오늘 또 때가 맞춰서 졸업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 또한 학기말을 앞두고 있는 많은 바쁜 심령들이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이곳까지 부르셨사오니 지금부터 앞으로의 인생의 길에도 하나님 예비된 길이 있을 줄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머물고 싶어도 이제는 이 땅을 떠나 내가 약속한 땅으로 가라는 그런 시기와 때가 되었음을 압니다. 아버지, 우리 아들과 딸들이 주께서 주시는 용기와 능력으로 새로운 땅으로, 새로운 세계로, 새로운 변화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또한 남편과 아내를 이곳에 보내놓고 그리움으로 안타까움으로 기도하고 있는 그들의 부친과 모친, 형제자매들, 아내와 남편들, 친구들, 연인들 있습니다. 가까운 곳, 먼 곳에서 있습니다. 주여, 눈에서 잠시 멀어져 있지만 서로를 향한 그리움과 존경과 사랑이 더욱더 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며 사랑하는 것처럼, 존경하는 것처럼 잃어버린 가족, 떨어져 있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얼굴을 마주볼 때 우리 주님 예수님을 만나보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에 새로운 통치자가 뽑혔습니다. 이제 새로운 많은 위정자들이 뽑힐 예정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승자와 패자가 남지 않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이 되고 기쁨 가운데 거룩한 나라, 위대한 나라를 건설하는 그런 나라 땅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이 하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을 두려워해서 서로들 섬기며 정직과 공의가 하수처럼 흐르는 그런 땅, 그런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에, 미국 땅에도 아버지 새로운 대통령이 뽑히며 위정자가 뽑힌 지 백 일이 넘었습니다. 많은 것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이민자로서 유학생으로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곳이 이방 땅이 되기를 됩니다. 아버지, 많은 것이 변화되어서 많은 법률적인 문제나 환경적인 문제나 취업 문제에서 어려움을 겪을 예정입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암탉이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불러 모으는 것처럼 아버지, 이방 땅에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초조해서 부르짖는 모든 기도 아시오니 주여 날개를 펴 허락해 주셔서 우리들을 하나님 품에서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아무리 변해도 가장 중요한 가치관 하나를 들고 이름도 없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들에게 우리에게 많은 사랑과 은혜의 빚을 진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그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그 섬기는 교회와 가족들 위해 주께서 어제도 오늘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큰 건물, 큰 교회, 많은 프로그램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낙심하고 어려워하는 사람, 초조하고 불안한 한 영혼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많은 개척교회 목회자들, 섬기는 교회와 가정들이 있습니다. 내가 있는 직장이, 내가 있는 가정이, 내가 있는 캠퍼스가 거룩한 곳이라 생각해서 아버지 그들의 가장 귀한 시간을 영혼 구령을 위해서, 상담을 위해서 함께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캠퍼스 사역자들, 직장 사역자들, 가정 사역자들, 개척교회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정말 드러나지 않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그들이 흘리는 눈물의 씨앗이 하나님 때 거룩한 꽃과 열매가 다 맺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함께한 사람들 중에서 마음에 낙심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두려움과 초조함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 마음 아십니다. 아버지, 그 연약한 마음 위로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버지, 모든 것이 아프고 아버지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주여 오늘 치료의 광선을 그 사랑하는 형제의 자매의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셔서 아버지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는 기쁨 가운데 뜀뛰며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자신의 판단으로 자꾸만 그릇된 길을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을 하는 것이 옳은 것이 아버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 모든 사람 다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그들에게 부드러운 마음, 열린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우리가 떡을 나누고 교제할 때 그들 마음속에 새로운 마음, 기쁜 마음, 위로의 마음이 가득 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